그럼 이번에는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자. 나는 친구가 있어. 그녀는 춤을 매우 잘 춰. 라는 두 문장이 있는데 이 두 문장을 잘 살펴보면 그녀가 춤을 매우 잘 춘다는 이 뒤의 내용은 앞에 있는 명사인 a friend를 설명해주는 내용이야. 이때 a friend와 she, 그녀는 같은 사람이니까 she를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하는 관계 대명사를 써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해 줄 수 있는 거야. 여기에서 이 she는 사람이고 주어로 쓰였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인 who, who를 she 대신에 쓰면 되는 거야. 그럼 문장을 만들어 보자. I have a friend. 나는 친구가 있어. 이 친구가 누구냐면 who, who dances very well. 춤을 매우 잘 추는 이라는 관계대명사 문장이 되는 거야. 이때 관계대명사 who가 이끄는 이 문장은 명사인 a friend를 이렇게 꾸며주어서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형용사절이라고 하고 꾸밈을 받는 이 명사를 선행사라고 해. 다음, 이번에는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자. 그 오리들을 봐. 그것들은 수영하고 있어. 연못에서. 라는 두 문장이 있는데 이 문장들을 살펴보면 그것들이 연못에서 수영을 하고 있다는 이 뒤의 내용은 명사인 ducks를 설명해주는 내용이야. 이때 the ducks, ducks와 they는 같은 동물을 말하니까 they를, 이 they를 접속사와 대명사 역할을 하는 관계 대명사를 써서 한 문장으로 연결해 줄 수가 있어. 여기에서 they는 동물이고 주어로 쓰였기 때문에 주격, 관계, 대명사인 which, which를 써서 두 문장을 연결하면 되는 거야. 그럼 문장을 만들어 보자. Look at the ducks. 오리들을 봐. 그리고 그 오리들은 어떤 오리냐면 which, which 어떤 오리냐면 are swimming in the pond. 연못에서 헤엄치고 있는 이라는 관계대명사 문장이 되는 거야. 이때 관계대명사 which가 이끄는 이 문장은 명사인 ducks를 꾸며주어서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니까 형용사절이라고 하고 꾸밈을 받는 이 명사를 선행사라고 해.